해사랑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를 사랑하는 해사랑 티비의 해사랑이다. 저는 경남 사천시, 여기는 넉도동입니다. 넉도동. 여기는 지금 다리 위에 다리가 보이시지 않습니까? 여기는 경남 사천시 삼천포와 경남 남해군 창선면을 연결하는 삼천포 창선대교가 되겠습니다. 이 다리가 생기면서 엄청난 관광객들이 들어오면서 서부 경남과 동부 경남의 교통의 요충지로서요. 앞으로는 그전에는 아주 옛날 칠십 년, 칠십삼 년 남해대교가 준공이 되면서 그때는 남해대교로 들어오는 남해 관문이었지만은요, 이 다리가 생기면서 다리가 세 개가 됐죠. 남해대교, 삼천포 창선대교, 그 다음에 몇 년 전에 하동군, 남해군 설천면과 연결한 노량대교까지 세 개가 생기면서 관광객들이 사계절 들어오시면서 사계절 관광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해군 서면 바다 해저 터널이 전남 여수시 신덕항과 앞으로 공사가 완료가 되면요, 해저 터널 시대가 열리면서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관광벨트가 연계가 됩니다. 즉 완도와 장흥, 고흥, 여수, 보성, 순천, 광양 이 일대가 전부 해저 터널을 통해 가지고 빠른 시간 내에 경남 남해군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남해로 들어오셔 가지고 보고 즐기고 먹고 모든 관광을 하시면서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마음껏 즐기시고 경남 사천시, 고성군, 통영시, 거제시로 넘어가는 그런 관광벨트로 앞으로 될 것입니다. 그러면 거가대교를 해가지고 또 부산으로 또 넘어가게 되죠. 창원, 마산 뭐 할 것 없이요. 이제는 우리나라 이 교통망이 국도와 지방도 고속도로가 네트워크식으로 연계 연계돼 가지고 얼마나 교통이 이제는 반나절 생활권이 돼 가지고 아침에 출발해서 숙박 안 하고도 드라이브하고 낚시도 즐기면서요, 그렇게 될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카라반 캠핑카도 있고요. 여기는 캠낚, 그 다음에 차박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여기 배들이 정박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그렇게 파도도 세지 않고 가을철에는 전어가 많이 잡히고, 여기는 감성돔, 우럭, 볼락까지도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선상 낚시가 유명하기도 합니다. 여기 곳곳에 이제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요. 섬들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저쪽에 다리 위로 이제 올라가서 더 멋진 다리 모습과 모든 영상을 양쪽 방향을 멋지게 잡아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천시 삼천포 창선대교와 삼천포 대교를 아래 내려와 가지고 제가 이 넉도라는 어촌 마을에서 이렇게 영상을 담아 봅니다. 여기는 먹거리, 볼거리, 또 놀이동산까지요. 또 바다 케이블카가 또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도 제가 케이블카까지 한번 잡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펜션, 모텔, 뭐 숙박시설, 민박까지 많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예. 봄날에 해사랑이 나와서 사천시 넉도동 넉도 어촌마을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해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